맞대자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제안에서 시작됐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고 미국 주도의 국제 질서를 강화하기 위한 행보라는 시선도 있는데 올해는 백이십여 개 나라가 회의에 참여하며 규모를 키웠습니다. 일 차 회의에 참석하면서 중국의 반발을 샀던 타이완도 또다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설에 나선 윤석열 대통령은 국제적으로 힘에 의한 현상 변경 시도가 자유를 위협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국제사회의 긴밀한 협력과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국제 질서를 정면으로 부인하는 권위주의 세력들의 진영화에 더해서 반지성주의로 대표되는 가짜 민주주의가 전 세계적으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 러시아 등을 비판할 때 주로 쓰는 표현과 비슷한데 대통령실은 특정 국가를 겨냥하려는 의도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미국이 이념으로 선을 긋고 분열을 조장하고 있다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我们奉劝美国停止对他国指手画脚，停止打着所谓民主旗号干。